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 따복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억울하게 수급자에서 탈락하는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기초수급자에서 탈락하는 유형은 크게 수급자의 보장가구, 소득, 재산, 부양의무자 이렇게 4가지라고 했었어요. 여기에서 보장가구와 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2촌 이내 가족과 합거하거나 이혼을 안 해주는 배우자가 있거나 1촌과 같이 생활하거나 공적 이전 소득, 사적 이전 소득이 있을 때 억울하게 수급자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다고 했는데요. 오늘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근로소득이 늘어났을 경우에요. 여기 어떤 수급자분 가정이 생계급여가 너무 적어서 생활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재산이나 다른 소득 때문에 생계급여가 줄여나와서 그럴 수도 있고, 생계급여를 깎이지 않고 전부 다 받는다고 해도 생계급여만으로 한 달 생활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럴 거예요. 어쨌든 상황이 계속 어렵다 보니까 고3 자녀가 수능을 마치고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번 돈이 기준보다 많으면 수급자분의 소득 인정액이 늘어나게 돼요. 그럼 수급비가 차감되거나 심하면 수급자에서 탈락하죠. 그래서 수급자분이 일하실 때는 여러 가지를 잘 생각해보고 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제게 취업하면 바로 수급자에서 탈락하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수급자분의 근로 및 사업 운영 등의 상태가 변경되면 지자체에 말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급자분이 신규로 취업하거나 이직, 실직, 퇴직, 휴직, 복직, 폐업할 경우에는 변경이 발생한 월부터 변경된 상태를 반영해서 소득액을 산정하죠. 또 정부는 수급자분들이 근로를 잘 할 수 있게 하도록 생계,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에게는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의 30%를 공제해 주는데요. 특별히 지금 보시는 수급자분들에게는 의료급여를 포함해서 공제율을 더 적용해줘요. 예를 들어 어떤 등록장애인이 식당 알바를 해서 70만 원을 벌었다고 해볼게요. 그럼 근로소득의 20만 원을 공제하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 30%를 추가로 공제해주죠. 그래서 70만 원에 20만 원을 공제한 금액인 50만 원에 70%를 곱한 금액인 35만 원을 이분의 소득평가액으로 봐요. 그래서 70만 원을 버는데도 35만 원만 소득으로 보죠. 이렇게 되면 이분은 수급비가 줄긴 하겠지만 그래도 근로소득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소득이 늘어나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근로소득 공제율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일을 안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수급자분들도 많고 현금을 받고 몰래 일하는 몰래바이트를 하기도 해요. 다음 기초수급자에서 탈락하는 유형 중 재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다른 급지로 이사하는 경우에요. 여기 어떤 분이 전세보증금 95% 금액이 1억 5천만 원인 집에 살고 있어요.
참고로 정부는 수급자분의 주거용 재산을 계산할 때 보증금 금액의 95%로 계산하기 때문에 95%한 금액을 말씀드린 거예요. 어쨌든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이번에 집주인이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같은 금액대에 인천광역시로 이사했어요. 그러면 기본 재산액이 9,900만 원에서 7,700만 원으로 줄고 주거용 재산 한도액도 1억 7,200만 원에서 1억 4,600만 원으로 줄어요. 만약 수급자분의 주거용 재산이 주거용 재산 한도액을 넘으면 한도액을 초과하는 주택가액은 일반 재산으로 산정하는데요. 이 한도액이 서울 1억 7,200만 원, 광역시 1억 4,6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사 가기 전이나 이사 간 다음에 가지고 있는 재산이 똑같다고 하더라도 아래 급지로 이사하게 되면 수급자분 재산이 더 많이 산정돼요. 이 어르신이 서울에 살았을 때의 소득 환산액을 볼게요. 어르신의 주거용 재산 1억 5천만 원에서 기본 재산의 9,900만 원을 뺀 금액인 5,100만 원에서 주거용 재산 소득 환산율 1.04%를 곱한 금액인 53만 400원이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었어요. 그래서 소득이 따로 없다면 수급자가 될 수 있죠. 그런데 이분이 인천으로 이사 갔다면 주거용 재산 한도액이 1억 4,600만 원이어서 주거용 재산이 1억 4,600만 원이고 나머지 금액인 400만 원이 일반 재산으로 산정돼요. 주거용 재산 1억 4,600만 원에서 기본 재산액 7,700만 원을 빼면 6,900만 원이 남는데요. 이 금액에서 1.04%를 곱한 금액인 71만 7,600원이 주거용 재산 소득 환산액이 되는 거죠. 일반 재산으로 산정된 금액은 400만 원이니까 여기에서 일반 재산 소득 환산율 4.17%를 곱한 금액인 16만 6,800원이 일반 재산 소득 환산액이 돼서 둘을 더한 88만 4,400원이 이분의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돼요. 그래서 이 가구는 다른 소득이 없다고 해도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가 될 수 없죠. 여덟 번째 사례는 전세를 월세로 바꾸는 경우예요. 요즘 이런 사례가 많다고 하는데요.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볼게요. 이 어르신은 전세가 비싸긴 해도 매달 나가는 돈이 없어서 월세보단 낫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집주인이 월세로 바꾸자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바꾸게 됐어요. 그럼 어르신이 가지고 있던 전세 보증금의 상당 금액이 통장으로 입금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전에 주거용 재산이었던 금액 일부가 금융재산으로 바뀌게 되죠. 그럼 재산의 소득 환산율이 1%대에서 6%대로 높아지면서 재산이 6배나 많아지게 돼요. 그럼 수급자분 재산이 더 많이 산정되죠. 예를 들어 이분이 원래 서울에 전세보증금 95% 금액이 1억 5천만 원 하는 집에 살고 있었는데 이번에 5천만 원에 30만 원 하는 월세로 바뀌게 됐어요. 아까 이 경우에는 소득 환산액이 53만 400원이라고 했는데 월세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주거용 재산 5천만 원, 금융재산 1억 원이 돼서 주거용 재산 5천만 원에서 기본재산액 5천만 원을 차감해요. 그리고 금융재산 1억 원에서 기본재산액 차액인 4,900만 원을 차감하고 금융재산에서 차감해주는 생활준비금을 500만 원 또 차감하죠. 그럼 주거용 재산은 0원이 되고 금융재산은 4,600만 원이 남는데 이 금액에서 금융재산 소득환산율 6.26%를 곱한 금액인 287만 9,600원이 이분의 소득환산액이 돼요. 그래서 다른 소득이 딱히 없다고 해도 수급자가 될 수 없죠. 요즘 전세를 월세로 바꾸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수급자는 전세를 월세로 바꾸면 재산의 종류가 바뀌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반대로 월세를 전세로 바꾸면 수급자 되기가 더 유리하긴 한데 요즘 전세 사기 문제가 불거진 만큼 또 다른 측면에서 조심해야 할 것이 많죠. 아홉 번째 사례는 다른 사람 집으로 이사하는 경우예요. 이것도 아까의 사례와 약간 비슷한데요. 아까 그 어르신이 집값도 비싼데 건강도 안 좋아서 걱정이라면서 아들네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럼 어르신의 주거용 재산이 금융재산으로 산정돼서 아까처럼 소득환산율이 6배 많아지게 되는데요. 그럼 수급자 재산도 더 많이 산정되죠. 만약 아들네로 들어갔으니 자신의 전세금을 모두 아들에게 줬다고 해도 해당 전세금은 금융재산에 기타 산정되는 재산으로 산정해서 어르신은 재산이 있는 걸로 봐요. 이 금액은 해당 재산의 산정가액이 0원이 될 때까지 적용돼서 아들에게 재산을 준 지 몇 년이 지나도 계속 수급 자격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죠. 이건 아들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줘도 똑같이 적용돼요. 그래서 다른 분과 합가하실 때는 이 부분을 특히 조심해야 하죠. 마지막 부양의무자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건 부양의무자가 결혼했을 때 특히 억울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기초생활보장제도에는 가족 부양 우선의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급여 신청자가 부양의무자로부터 부양될 수 있으면, 쉽게 말해서 부양의무자가 수급자를 도와줄 능력이 있으면 기초생활보장급여에 우선하여 부양의무자의 보호가 먼저 행해져야 하죠. 예를 들어 수급자분 딸이 미혼이었어요. 혹은 사실혼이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다 어느 날 결혼을 했어요. 혼인신고도 하고요. 부양의무자의 경우에는 사실혼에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부양의무자를 안 보기 때문에 혼인신고를 했냐 안 했냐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혼인신고를 할 때에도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죠. 그래서 혼인신고를 하면 자녀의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까지도 자녀 가구의 소득과 재산으로 산정하기 때문에 부양의무자 가구의 소득과 재산이 늘어나게 돼요. 만약 혼인신고를 했는데 이 기준을 초과했다고 안다면 수급자에서 탈락할 수도 있고요. 이 때문에 자식이 없어야 산다는 아이러니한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죠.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는 억울하게 수급자에서 탈락하는 사례 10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 밖에도 자동차를 누군가로부터 무료로 받았다거나 자녀가 군대에 가서 가구원 수가 줄었다거나 하는 등등 수급자에서 탈락하는 여러 사례들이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경우 위주로 말씀드렸어요. 약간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기도 하고 이 때문에 복지 사각지대가 생기기도 한데 어쨌든 지금은 제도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남은 하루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